필명 수리문님 사연입니다. 진시황릉에서 묻어온 원념. 이 근래에 중국 서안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알고 지내는 지인 형님과 그 일에 대해 이야기하다가 역시 서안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지는 진시황제릉이죠. 자연스레 그 이야기로 흘러가다 보니 형님이 하나의 일화를 이야기하더군요. 진시황제릉, 나도 이전에 간 적이 있지. 하긴 서안에 가본 사람치고 거길 안 가본 사람이 없겠지만 나도 거기서 이상한 일을 하나 겪었어. 전설의 고향 같은 프로그램에서나 나올 법한 조금 황당한 일이야. 이후부터는 평소처럼 3인칭 소설체로 쓰겠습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인 지인 형님의 이름을 비롯하여 모든 인물과 지명도 가명임을 밝힙니다. 김상훈 사장은 중국과 무역 사업을 하는 사람이다. 당연히 일 때문에 중국을 여러 번 드나들었고 처음으로 서안 쪽에도 거래처가 생겨 방문하게 된 것이다. 그러고 보니 유명한 큰 도시인데도 한 번도 못 가봤는데 가본 김에 짬내서 관광이나 좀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일단 서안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지인 진시 황제릉으로 가게 되었다. 진시 황제릉에서도 가장 유명한 곳은 역시 병마용갱이라고 해서 진나라 시대의 장수와 병사들, 말들을 그대로 재현해 흙으로 만든 병마용이 대거 발굴된 곳이었다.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곳이라 세계 각지에서 온 관광객들과 안내원들로 왁자지껄했고 김상훈 사장도 인파에 휩쓸려 구경하며 이곳이다 생각하는 곳을 빠르게 사진으로 찍기 바빴다. 그러던 중 텅 빈 공간이 하나 있었는데 그곳 공간의 벽이 다소 검게 보였다. 다른 벽면은 황토색인데 저기 저 벽면은 좀 검은 것 같은데 조명 때문에 그늘져서 그런가. 다소 특이하다고 생각해 사진으로 찍었다. 이후에 김상훈 사장은 병마용갱 박물관과 진시 황제릉의 봉분이 있는 여산원까지 구경하고 들어왔다. 그런데 그날 밤 이상한 꿈을 꾸게 되었다. 꿈 내용은 초한지나 삼국지를 배경으로 하는 시대에 중국 사극에서 나올 것 같은 장면이었다고 했다. 옛날 갑옷을 입고 창검으로 무장한 병사들에게 장교로 보이는 인물이 무어라 명령을 내리자 백성들로 보이는 사람들을 끌어다가 창검으로 베고 찔러 죽이고 한 곳에 시체를 모아둔 뒤에 태워버리고 묻어버리는 장면이었다.
진나라 놈들이 우리 초나라를 멸망시키고 수많은 우리 초나라의 장병들을 죽이고 우리 초나라 사람들을 노예 삼아 여기저기 끌고 다니며 부려먹었다. 황제의 무덤, 만리장성, 아방궁! 이 노역장에서 얼마나 많은 초나라 형제들이 사고로 죽고 맞아 죽고 굶어 죽었는가! 또 얼마나 많은 초나라의 딸들이 끌려가 진나라 놈들의 장난감이 되어 눈물을 흘리며 고향을 떠났는가! 이제 그 원한을 갚을 때가 왔다. 장군의 명령이다. 진나라 놈들의 재산을 모조리 빼앗고 집은 불태우며 진나라 놈은 남녀노소 가리지 말고 모조리 죽여라! 장교의 명령이 하달되자 군관과 병사들이 민간인들을 무자비하게 죽였다. 살려달라고 빌어도 소용이 없었다. 아이씨, 뭐 이런 흉몽을 꾸냐, 재수없기 시리. 깨고 난 김상훈 사장은 이렇게 중얼거리며 중국에서의 일정을 밟았는데 다음번에는 이런 꿈을 꾸었다. 옛날 중국 전통 옷을 입은 한 무더기의 사람들이 피를 묻히고 서서 자신을 보며 뭐라고 웅얼거리는 꿈이었다. 말은 알아듣지 못했지만 억울하다, 죽기 싫다라는 느낌이 들었다. 나는 억울해. 나는 조나라 근처에도 못 가봤다고. 나는 조나라 사람을 본 적도 없는데 내가 왜 죽어야 하는데. 죽고 싶지 않아. 난 전쟁 때 태어나지도 않았다고. 억울해, 억울해. 다음번에는 역시 중국 사극에서 볼 법한 배경의 옛날 시가지였는데 병사들이 돌아다니며 집마다 들어가 민간인들을 끌어내서 구타하거나 살해하는 장면들이 나오고 불을 지르고 하는 장면이었다. 중국에서 일정 내내 이러한 꿈을 연달아 꾸니 김상훈 사장은 너무나 뒤숭숭하여 한국으로 귀국하면 점집에라도 가봐야겠다 생각이 들었다. 심지어 귀국 비행기를 탈 때는 그간에 꾸었던 흉몽 때문에 비행기 사고라도 나는 거 아닐까 생각하며 내내 걱정을 하며 들어왔다고 한다. 그래서 귀국하기 무섭게 집에서 가장 가까운 점집으로 향했다. 남자 박수무당이 운영하던 그 점집에 자신의 사연을 이야기하고 무당이 접신을 하며 김상훈 사장을 본 뒤에 이렇게 말했다.
그 사장님, 중국에서 원념들을 몰고 오셨습니다. 그런데 아주 오래된 것들인데 2000년은 된 것 같습니다만. 예? 아니, 그 오래전 중국 사람들이 저에게 무슨 원한이 있다고 제 꿈에 나와서 저를 괴롭힙니까? 사장님한테 원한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냥 딸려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혹시 어디 무덤 같은 곳에 가셨나요? 무덤이라... 엄청 크긴 한데 뭐 무덤은 무덤 맞습니다만 진시황제릉이죠. 제가 접신을 하고 화경을 하고 봤는데 그 황릉에 있던 원령들 같습니다. 그려. 매우 많습니다. 사실 이걸 원혼이라고 해야 하나, 원혼이라기보다는 신이 보내는 기운이라고 해야 하나, 그 중간 같은 그런 존재들 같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원혼이면 원혼이고 기운이면 기운이지. 제가 모시는 신께서 그러십니다. 사장님 꿈에 나오는 존재들은 아주 옛날 중국 진나라 시대, 아니 왜 초한지 아시죠? 진나라가 망하고 한 고조 유방하고 초패왕 항우하고 싸웠던 시절요. 알긴 알죠. 그런데 그때 죽은 원혼들이 왜 제 꿈에 나옵니까? 더 들어보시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그 전쟁 때 학살당하고 진시황제릉 안에 무더기로 매장당한 진나라 시대 사람들입니다. 아마도 초패왕 항우에게 집단 학살을 당한 진나라 수도 사람들 같습니다. 너무도 원통하게 죽고 무덤 안에 다시 바로 매장당해서 그 안에 영혼들이 그대로 갇힌 채로 어디로 가지도 못하고 오랜 세월 거기 있었던 겁니다. 원래 귀신이 저승으로 못 가고 지방령이 되어서 너무도 오랜 세월 동안 가게 되면 소멸되어야 정상인데, 개 중에는 개 꼬리털도 오래 묵히면 범털이 된다고 소멸이 안 되고 2000년을 묵다 보니까 거의 신령 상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무튼 사진 많이 찍으셨죠? 당연히 사진이야 많이 찍었죠. 설명을 하자면 그 신령들은 그 자리에 그대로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신령들의 원한이 찬 기억들이 원념이 되고 그 원념이 사진이 찍히며 원념의 장면들이 사진에 그대로 복제되며 옮겨온 겁니다. 심령사진 같은 거라 보시면 됩니다. 아니, 심령사진이면 귀신이 보여야 하는데 그런 건 없잖아요.
귀신이 아니라 기억이 실린 집단 원념입니다. 당연히 사진상에는 안 보이죠. 기억을 사진으로 찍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단지 복제가 되는 거죠. 사장님이 사진을 눈으로 보셨으니 눈을 통해서 뇌세포 안으로 그 화면이 복제된 거고요. 김상원 사장은 짚이는 곳이 있었다. 벽이 검어 보이던 빈 공간이었다. 거기가 그래서 벽이 좀 검었던 건가? 당시에 시체들을 무더기로 쌓아서 태우고 불지른 자국이 남았다거나 아니면 원원들 원안에 벽이 검게 썩었다거나. 그리고 언젠가 읽었던 중국사 관련 책의 내용도 떠올랐다. 그러고 보니 초패왕 항우가 이 진나라 수도 당시에는 함양, 지금은 서안. 점령을 하고 민간인들 집단 학살하고 진시 황제릉 일부 구간을 파헤쳐서 유물들을 파괴하고 불지르고 했다고 했지. 아이고, 그건가 보다. 대충 상황을 이해하긴 했지만 이건 더 해결이 어려운 게 아닐까 싶었다. 귀신이면 달래줘서 저승에 보내거나 퇴마의식으로 쫓아내면 되는 것인데 이건 기억 장면이 실린 것이라 그것도 안 되는 것이 아닌가 싶었다. 아니, 그런데 왜 하필 저만 그런 꿈을 꿉니까? 거긴 세계 각지에서 관광 와서 사진들 펑펑 찍어대는데 왜 그 사람들은 멀쩡한데 저만 그런 겁니까? 아마 사장님 체질이 꿈 같은 것에 민감하시거나 영감 같은 것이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많으셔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는 건데요? 어렵진 않습니다. 굿하고 의식 치르면 바로 없어지고요. 삭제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차피 화면 같은 거라 왜 오래 놔두면 글자나 그림도 지워지지 않습니까? 굿이나 의식을 안 하셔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레 사라집니다. 대신 시간이 꽤 오래 걸리겠죠. 김상원 사장은 그냥 꿈자리가 뒤숭숭한 거 며칠 참으면 되는데 굳이 거금을 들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 구순하지 않았고 상담료만 지불하고 점집을 나왔다. 그러고는 한 보름 정도 그런 장면을 계속 봤을 거야. 그런데 뭐 어차피 전쟁 사극 같은 거 많이 보잖냐. 뭐 꿈에서 그런 거 본다 생각했지. 또 일어나면 자세한 기억은 많이 지워지니까 그다지 고생스럽진 않았어. 그냥 신기하다 했지.
그리고 뭐 전쟁이란 거 그때나 지금이나 너무 참혹한 거구나 하는 새삼스러운 깨달음도 얻게 됐고, 학살당한 진나라 민간인들도 불쌍하고 또 이전에 진나라 때문에 고통을 겪으며 원한을 쌓았을 초나라 병사들도 불쌍하고, 아무튼 전쟁이란. 김상원 사장은 그렇게 이야기를 마쳤다.